2차 함수인 것은 y는 x에 대한 2차식꼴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죠. 이렇게. 따라서 1번은 1차 함수고 2번 2차 함수, 3번은 3차 함수고 얘 분모 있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얘는 앞에 x제곱하고 뒤에 x제곱이 사라져서 1차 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2번이 정답이고, 그 다음에 y가 x에 대한 2차 함수가 되려면 일단은 여기 요 y제곱이 없어져야 되잖아. Y제곱은 이렇게 y는 해서 여기 2차식이 x에 대한 2차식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져야 되니까 y제곱이 없어져야 되니까 여기 앞에는 0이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얘는 지워지면 안 되니까 얘는 0이 되면 안 되는 거지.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1이 0이 되면 안 되니까 a제곱이 1이 되면 안 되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아니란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3, a 플러스 1은 0이라 a가 3 또는 마이너스 1인데 이 중에서 마이너스 1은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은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얘가 제외되면 a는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요건 이제 곱하기 기호입니다. F1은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1 더하기 3 빼기 4라서 0이고, 그 다음에 F0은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고, F2는 2 집어넣으면 4 더하기 6 빼기 4라서 6이 되겠죠. 그러면 곱할 건데 앞에 마이너스가 하나 더 있네. 그래서 플러스 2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4번. 아래로 볼록이라는 말은 A가 양수란 얘기고 폭이 가장 좁다는 말은 A의 절대값이 가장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양수 중에서 앞에 있는 숫자가 제일 큰 거 찾는 거니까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래로 볼록은 최고차항이 양수인 거 찾는 거죠. 그래서 이거랑 이렇게 양수인 것들을 찾습니다. 그래서 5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차함수가 지난다고 해서 이제 대입할 거야. Y에다 a를 집어넣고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a가 마이너스 2. 그럼 a가 마이너스 2니까 얘가 마이너스 4죠. 그럼 y에다 마이너스 b를 집어넣고 x에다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얘가 16이라 이렇게, 그럼 b는 플러스 32가 되겠네. 우리는 a 곱하기 b를 구할 거니까 마이너스 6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7번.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고 y축을 축으로 한다는 말은 꼭지점 F 0,0이니까 y는 ax제곱이 되는 거지. 그리고 얘를 이제 집어넣어서 a 값을 찾으면 되겠다. 1이고 x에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9a죠. 따라서 a가 9분의 1이 되겠습니다. Y는 9분의 1 x제곱. 그래서 3번이 정답.
자, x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건데 Q가 5죠. 꼭지점 x좌표 5가 됐으니까. 그러면 y는 ax제곱 플러스 5가 되는데 얘가 1,3을 지나가야 되니까 이제 대입을 합니다. Y에다 3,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따라서 a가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럼 두 개를 더하면 플러스 3, 1번이 정답. 다음 9번. Y축의 방향으로 2분의 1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꼭지점의 좌표를 이제 y축의 방향으로 2분의 1만큼 평행이동 0, 2분의 1로 바뀌어야 되겠죠. 이렇게. 지나가는 점이 아닌 건 대입해서 참이 안 되는 거 찾는 거야. 1번은 y에다 2분의 1, x에다 0 집어넣으면 참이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5, x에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얘도 맞는 말이네. 그럼 3번은 마이너스 2분의 5고 x에다 1 집어넣으면 마찬가지네요. 얘도 마이너스 2분의 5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23, x에다 2 집어넣으면 얘가 4, 3, 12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분의 24니까 플러스 2분의 1 하면 마이너스 2분의 23, 얘도 맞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5번 마이너스 2분의 25고 x에다 마이너스 2분의 5를 제곱하면 4분의 25라 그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 3까지 곱하면 4분의 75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4분의 1. 그러면 4분의 73이죠. 일단 틀린 거는 그럼 5번이 정답. 다음 10번. 얘를 지나갈 때 K값은 음수 찾는 거야. 그럼 y에다 6 집어넣고 x에다 k를 집어넣겠죠. 이렇게. 양변에 2를 곱하면 얘가 12가 되고 다시 3으로 나눠버리겠습니다. 3으로 나누면 4고 여긴 k 플러스 2의 제곱. 그럼 k 플러스 2의 제곱, 이게 뭐 전개해서 2차 방정식을 풀어도 되는데 k 플러스 2가 플러스 마이너스 2란 얘기지. 제곱하면 4가 되는 숫자니까 그럼 넘어가면 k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그럼 위에 줄은 계산하면 0이고 밑에 줄은 마이너스 4죠. 우리는 음수가 되는 값을 찾습니다. 아니면 이거 그냥 전개해도 돼요. k제곱 더하기 4k 플러스 4인데 여기 4가 넘어가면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가 나와 있으니까 표준형에다 대입하겠죠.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0. 이게 쓸 필요가 없겠죠. 얘가 0,3을 지나가야 되는데 0 집어넣으면 1의 제곱이 1이니까 a가 3이라는 얘기죠. Y는 3x 플러스 1의 제곱인데 얘가 다시 2,k를 지나가야 한다고. 2를 집어넣으면 3의 제곱 9죠. 정답은 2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죠. 따라서 축의 방정식도 x는 마이너스 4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함수값의 범위는 얘가 위로 볼록이라 마이너스 1이 최대값이 됩니다. 제일 윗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면 최소값이고, 그래서 3번은 맞는 얘기.
마이너스로 다 밑에 있잖아. 이렇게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y가 0일 때 x값을 찾는, x가 0일 때 y값을 찾는 거죠. 0 집어넣으면 4, 4, 16, 마이너스 48, 마이너스 1이라 마이너스 49. 얘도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4보다 작을 때는 얘는 이제 올라가고 있죠. 왼쪽에서 음수니까. 그래서 5번은 틀려 있네. 3번하고 4번이 정답. 꼭지점의 좌표가 나와 있어서 꼭지점의 좌표를 표준형으로 먼저 쓰고 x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 여기에 0,2를 대입합니다. 0을 대입하면 이렇게, 따라서 a가 마이너스 2가 되겠네. 우리가 찾는 함수식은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4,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x의 부호를 바꾸는 거야. Y축 대칭은 x의 부호를 바꾸는 거고 x축 대칭은 y의 부호를 바꾸는 거야. 그러면 x 자리에 마이너스 x라고 이렇게 쓰면 끝나는 거야. 이렇게 얘가 3,k를 지나가는데 이제 대입합니다. 3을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의 제곱이 4죠. 8 빼기 5, k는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꼭지점 좌표가 이쪽에 있죠. 꼭지점 좌표 이쪽에 있다는 말은 P는 양수고 Q도 1사분면이니까 양수가 되겠네. 그리고 A는 위로 볼록이니까 음수가 돼야 되죠. 네, 틀려 있고 곱하면 양수가 되겠죠. 그러면 A 곱하기 P는 음수죠. 양수랑 음수랑 곱했으니까. 그럼 답이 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네요. 지금 이거는 뭐 얘기하는 거냐면 x가 0일 때 y값 얘기하고 있는 거야. x에다 0 집어넣으면 a p제곱 더하기 q가 되죠. 이게 y절편 여기 위에 있으니까 양수이다. 그래서 4번이 정답.